안녕하십니까. 퀵 헤드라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오늘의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첫 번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지율 정체 상황에서 티비 토론을 하루 앞두고 전격 탈당했습니다. 그러나 김문수 후보와의 관계에 대한 설명이나 정치적 책임에 대한 사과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 이재명 후보는 윤 전 대통령의 탈당은 국민의힘이 제명했어야 할 사안이라며 진심 없는 정치적 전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세 번째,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오랜 지인인 석동현 변호사가 김문수 캠프 시민사회 특별위원장직에서 사퇴했습니다. 그는 캠프를 떠나면서도 김문수는 반드시 당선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국가보훈부가 우원식 국회의장의 오일팔 기념식 인사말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자 우 의장은 매우 부적절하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다섯 번째, 광주 북구에 위치한 금호타이어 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절반 이상이 전소됐고 진화에는 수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섯 번째, 검찰이 무속인 건진법사를 다시 소환해 김건희 여사와의 부정청탁 의혹 및 대선 캠프 내 영향력 행사 여부를 집중 조사했습니다. 일곱 번째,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낮추자 공화당은 바이든 정부의 재정 실패를 비판했고 백악관은 무디스 애널리스트에 대한 잘못된 비판으로 논란을 빚었습니다. 여덟 번째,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남부 라파에 대한 본격적인 지상작전에 돌입하며 재점령을 시사하자 국제사회는 민간인 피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애플이 중국 알리바바와 에이아이 협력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미국 정부와 의회는 기술 유출과 안보 위협을 이유로 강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평화를 위해 권력을 쓰겠다던 약속은 거짓이었다며 미국에 대한 외교 불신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매일매일 알아두면 좋은 열 가지 헤드라인 뉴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